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최영재의 층간소음 없는 생존 홈트. 네, 층간소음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마음껏 하실 수 있는 운동을 제가 열 가지를 준비를 했고요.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 네, 홈트 가슴 운동입니다. 가장 먼저 가슴 운동을 여러분들께 세 가지 동작을 알려드릴 거고요. 네, 기본적으로 푸시업 두 동작, 그리고 풀오버라고 하는 가슴을 모아서 자극을 주는 동작까지 해서 세 가지 동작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홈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층간소음 없는 생존 홈트의 첫 번째 네, 어, 종목은 가슴 운동입니다. 그래서 어, 홈트는 전체적으로 제가 구성을 한 거는 큰 근육부터, 큰 근육부터 여러분들이 먼저 단련을 한 다음에 유산소나 일단 부위별 운동으로 가는 식으로 했고요. 일단 가장 먼저 가슴 운동을 할 텐데, 가슴 운동은 음, 기구를 사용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집에서 편하게 할 수 있는 동작으로 다 구성을 했습니다. 쉽게. 일단 일 번은 푸시업이에요. 그래서 푸시업을 할 때는 어, 내 체형에 맞게끔, 그리고 내가 가장 편안한 동작으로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거기에서 일단 몇 가지 포인트만 잡으시면 훨씬 여러분들이 정확한 그 근육에 자극을 주실 수 있어요. 그래서 남성분들이 하는 동작, 그리고 여성분들이 하는 동작, 그리고 내가 더 난이도를 높이고 싶은 동작까지 세 가지 동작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 동작은 가장 기본적인 동작이고, 어, 어깨 넓이보다 살짝 더 넓게, 네, 이렇게 손을 위치해 주시면 되고요. 우리가 흔히 아는 그냥 푸시업입니다. 이 상태에서 발을 뒤로 뻗으시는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이 절대 이 배, 배가 밑으로 처지면 안 돼요. 엉덩이가 내려오면 안 됩니다. 엉덩이를 이렇게 살짝 일자로 유지해 주시고 배에 힘이 어느 정도 들어간 상태에서 푸시업을 해주시는데, 일반적인 푸시업은 개수를 이렇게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지만 제가 만든 푸시업은 조금 난이도가 있게끔 내려갔을 때 최대 수축하는 이 지점에서 삼 초간 머물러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둘, 셋, 둘, 이런 식으로 해서 십 회를 해주시는 동작입니다. 그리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이 동작 푸시업 자체도 힘드실 수 있기 때문에 무릎을 바닥에 대시는 거죠. 무릎을 대서 이때도 엉덩이가 너무 빼시거나 너무 이렇게 넣으시면 여기 상체의 힘이 다 분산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여기도 일자로 몸을 유지해 주시고 이 상태에서 팔만 그대로 내려가시는 거죠. 하나, 둘, 셋, 올라오시고 다시 둘, 하나, 둘, 셋, 둘. 이게 두 번째 동작. 내려갈 때 숨은 내쉬고 올라올 때 들어 마시고, 그리고 내쉬고 들어 마시고. 이게 동작을 몇 번 여러분들이 하시다 보면 내가 편한 그 숨, 들숨 날숨이 있으세요. 그 동작에 맞추시면 되는데, 보통은 힘을 쓸 때 내뱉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쓸 때 멈췄다 후, 그리고 네, 들어 마시고 또 후, 들어 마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자, 두 가지 푸시업 어, 동작을 알려드렸는데, 여기서 아, 나는 조금 더 이, 어, 강하게 강도를 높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소파 있으실 거예요. 집에 소파, 소파 앞에서 하시던가 아니면은 의자를 하나 가지고 오셔서 자, 다리를 올리고 하는 푸시업을 하시면 상체에 오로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여기에 가장 많은 부하를 가져오실 수 있어요. 다리를 이렇게 올리고 그러면 동작이 훨씬 더 난이도가 높아졌죠. 여기에서 똑같이 상체만 내려가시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둘, 셋, 둘 이렇게 하시는데, 주의하실 사항은 엉덩이가 이렇게 내려가거나 아니면 이렇게 올라가는 동작을 하지 않으셔야 합니다. 최대한 일자를 이렇게 유지해 주시는 거죠. 이렇게 해서 푸시업 세 가지 동작을 알려드렸는데, 지금 이 동작을 이제 연속해서 제가 십 회씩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슴 운동은 내가 일단 옷을 입었을 때 가장 맵시가 나기 좋은 형, 어, 체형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남자들도 뭔가 여기 어깨까지 다 근육이 자극이 되기 때문에 가슴이 기본적으로 여기 근육이 커지고 어깨도 넓어지기 때문에 옷을 입었을 때 뭔가 내가 어, 아, 단단해 보인다, 딱 체형이 예뻐 보인다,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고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도 여기 조금 수축돼 있거나 뭔가 자세가 조금 이렇게 틀어 계신 분들이 많거든요. 이 동작을 함으로써 여기에 근육으로 잡아주면서 내가 체형이 정말 올바로 예쁘게끔 형성해주고, 그리고 가슴 근육 향상, 그리고 어깨나 팔까지도 골고루 이 상체 부위를 전체적으로 다, 어, 효과를 가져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라인 자체도 되게 예뻐지고, 일단 군살이 많이 빠지죠. 모든 지금 홈트나 이렇게 근력을 쓰는 것들은 이 살갗이 얇아지면서, 그리고 여러분들 식이요법까지 같이 하시게 되면 굉장히 좋은 운동이고, 크게 무리하지 않더라도 꾸준히 하시는 게 중요하거든요. 근육이, 그래서 여성분들은 근육이 더 우락부락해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이렇게 쉽게 그렇게 <laughs> 우락부락해지지 않거든요. 하시는 게 오히려 더 슬림해지시고 탄력적인 몸매를 가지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세 개씩, 어, 여러분들은 한 동작씩 내가 어, 여러분들 그 운동 능력이나 아니면은 성별에 맞게끔 선택을 하시면 되시고, 저는 세 가지 동작씩 한번 보여드릴게요. 구분해서 먼저 기본 푸시업부터 해서 하겠습니다. 네. 자세를 정확히 잡으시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둘, 셋, 둘, 셋, 둘, 셋, 셋. 무릎을 꿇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둘, 셋, 둘, 셋, 둘, 셋, 셋. 그리고 으로 조금 더 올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둘, 셋, 둘, 셋, 둘, 셋, 셋. 이렇게 가슴 운동을 해주시면 되고, 아, 횟수는 제가 추천드린 거는 어떤 동작 세 가지 중에 어떤 동작을 하더라도 십 회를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자, 푸시업 두 동작을 알려드렸습니다. 먼저 기본적인 푸시업은 네, 다리랑 팔이랑 바닥에 지면에 대고 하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힘이 부족하시니까 무릎을 꿇고 네, 무릎을 대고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푸시업은 난이도가 살짝 올라갑니다. 네, 그래서 인클라인으로 해서 뒤에 소파나 이런 의자 좀 이 높이가 있는데 다리를 올리고 하시는 동작. 여성분들은 여기도 동일하게 무릎을 여기다 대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동작은 음, 풀오버라고 해서 이제 내가 가슴을 이제 많이 펌핑을 시켰어요. 이제 여기에 이제 형태를 만들어주는 거죠. 자극을 줘서 마무리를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슴 운동. 동작은 자, 누워서 편하게 누우시면 돼요. 누워서 자, 크로스를 이렇게 해주시고 만세 쭉 뻗어주신 상태에서 자, 이렇게 가슴 쭉 내려주시는 거예요. 그대로 힘을 줘서 팔에 힘을 줘서 여기까지 주시면 여기에 가슴이 힘이 빡 들어가세요. 이게 한 동작입니다. 다시 최대한 올려서 둘, 셋, 풀오버 동작. 그래서 가슴 내가 운동했던 이 자극 줬던 거를 이제 모아주면서 이제 형태를 만들어 주시는 동작이 세 번째 동작입니다. 자, 이 세 가지 동작을 이제 한 세트로 해서 여러분들이 그 오 분 안에 내가 시간을 분배해서 나는 한 세트니까 한 세트를 하셔도 되고 두 세트, 세 세트로 연속해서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중간 한 동작마다 중간에 쉬는 타임이 있어요. 휴식 시간은 있는데 그때는 호흡을 하면서 유산소 운동을 하실 수 있게끔 제가 세트를 네, 안내, 어, 소개해 드릴 텐데, 그 동작은 내가 그냥 이렇게 쉬는 게 아니라 어, 스텝 버피라고 하는 동작인데, 어, 버피 테스트를 스텝으로 하는 겁니다. 자, 이제 한 세트 내가 푸시업을 하고 끝났으면 만세를 하고 버피 테스트를 쉬면서 하는 겁니다. 삼십 초 동안 이런 식으로 스텝, 스텝, 이런 식으로 천천히, 네, 이런 식으로 이게 버피 테스트를 스텝으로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내가 호흡을 다시 가다듬고 그 대신에 가만히 있지 않고 그때도 운동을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하시는 거죠. 네, 중간중간에 쉬는 타임에 삼십 초 동안 해주시면은 좋습니다. 그럼 세 가지 동작을 오 분 동안 연속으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푸시업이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두 번째 동작입니다. 자, 두 번째 동작은 여성분들이, 자, 남성분들은 그냥 다리를 올리시면 되고 여성분들에 맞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릎을 소파나 의자에 올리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중간에 이제 쉬는 타임 다시 스텝 버피를 해주시는 거예요.
세 번째, 자, 이제 풀오버. 두, 두 동작이 끝났기 때문에 세 번째 동작 크로스 내쉬면서 내려주고 다시 들어 마시면서 내쉬면서 둘. 자, 하실 때 여기서 올라갈 때는 허리를 이렇게 들어주셔도 됩니다. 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배꼽 위까지 내려주셔야지만 가슴의 자극이 백 퍼센트 되기 때문에 완전히 내려주셔야 됩니다. 최대한. 자, 네. 네. 이렇게 해서 지금 세 가지, 네, 푸시업 첫 번째, 두 번째, 그리고 풀오버까지 해서 가슴 운동을 다 했고요. 자, 그래서 시간을 오 분 동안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운동 능력에 맞게끔 한 세트, 두 세트, 세 세트까지 연속해서 해주시면 가슴 전 분야까지 여러분들 건강하게, 네, 멋진 가슴을 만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 다이어트에도 네, 좋고요. 여러분들 가슴 운동은 이렇게 홈트를 마무리하시면 네, 좋겠습니다. 효과를 높이기 위한 팁은 개수로서 조절하시면 되세요, 여러분. 개수로. 개수를 제가 십 회를 기준으로 했었는데 십 회를, 어, 십 회보다 나는 어, 운동이 조금 더 자극이 되고 싶어 그러신 분들은 십오 회, 이십 회까지 늘리시면 이십 회 정도까지 하시면 굉장히 부하가 세집니다. 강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남성분들은 지금 제가 한 동작을 이십 회까지만 늘리셔도 충분히 숨차면서 땀이 나실 거예요. 그리고 다른 웨이트 트레이닝 안 하셔도 꾸준히 매일매일 이 정도만, 어, 몇 달만 하시면 금방 근육이 어, 딱 잡혔구나 이렇게 느끼실 겁니다. 네, 생존 홈트, 층간소음 없는 생존 홈트 가슴 운동에 대해서 세 가지를 네, 여러분들과 함께 해봤는데요. 가슴 운동은 남자들은 사실 옷맵시나 이런 멋짐을 나타내기 위해서 너무 많이 하시는 운동이고, 여성분들도 가슴에 대해서 뭔가 자세 교정이나 그리고 다이어트를 위해서 많이 하시는데, 제가 알려드린 두 가지 그리고 세 가지, 세 번째 동작까지 네, 각자 체형 그리고 체력 수준에 맞게끔 하셔서 꾸준하게 하셔서 네, 멋진 몸매 가꾸시길 바랍니다. 네, 가슴 운동이었습니다, 여러분.